투자라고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돈이라고 하는 거는 특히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돈이 빨리 돌아와야 되거든요. 들어간 돈이 대부분의 돈이 빨리 리턴돼서 다시 돌아와서 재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지역들은 이런 구역들을 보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구독자분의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연의 내용을 같이 잘 살펴보고요. 부동산 고민 상담을 좀 깔끔하게 해결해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분이 올려주신 제목은요, 삼십 대 부부의 첫 주택 구매 방향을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문 내용이 이제 컴팩트하지만 핵심적인 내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제가 이제 사연으로 채택을 해봤습니다. 본문 내용을 좀 읽어 드릴게요. 음, 안녕하세요 닥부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남편이랑 투자 방법을 논의하던 중 전문가의 의견 궁금하던 찰나 평소에 많은 도움을 받았던 닥부님에게 문의드리고자 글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셨고요. 어떤 소득 정보나 투자 목표 잘 작성을 해주셨어요. 뭐 아래에 이제 핵심적인 질문 내용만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현재 저희가 고려 중인 아래에 세 가지 방향성이 맞는지 궁금하고요. 우선 그중 어떤 투자 방법을 더 추천하는지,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추천 구역이 있는지까지 좀 문의를 하셨습니다. 세 가지 방향성인데요. 이제 첫 번째는 좀 분산 투자를 좀 해보겠다, 부동산을 좀 분산 투자해보겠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재개발 투자를 좀 해보겠다, 구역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재건축 투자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강변 일대도 있고 좋은 단지들을 많이 적어 주셨는데, 뒤에 좀 상황을 칠판에 적어 보면서 같이 방향성을 좀 좁혀드리고 어떤 지역을 가는 게 좋을지까지 같이 첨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삼십 대 후반 맞벌이 부부세요. 별도의 어떤 소득은 말씀을 하진 않으셨는데 그래도 저축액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부의 저축액이 월에 무려 한 일천만 원까지도 저축을 하신대요. 뭐 자녀도 없고 부채도 없기 때문에 이제 가능하신 것 같고요. 대부분 수입을 다 저축하시는 상황인 것 같고요. 지금 보면 자녀는 없지만 자녀를 계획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십 대 후반이시고, 지금 자산 상황을 좀 보면은요, 집은 없고요, 무주택이고 첫 주택 매매라고 하셨습니다. 경기도권의 전세 거주 중이고요. 현금성 자산이 한 십사억 정도 있대요. 아무래도 좀 소득도 좀 높고 저축액도 좀 많은 편이어서, 그리고 별도의 어떤 금융 투자를 좀 하시는 부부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현금성 자산도 많이 좀 만들어 놓으셨고요. 시드는 여기에 이제 부담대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최대 갈 수 있는 거는 한 이십억 내외의 주택까지도 볼 수 있는 자산 상황이신 겁니다. 목표가 아주 명확하진 않은데 좀 러프하긴 하지만 좀 적어보도록 할게요.
목표가 십 년에서 십오 년 이내에 우리는 금액을 적은 건 아니고요, 최대로 자산을 증식해 보겠다, 어떤 방향성이 좋겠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신 겁니다. 질문을 세 개 하셨는데요. 굉장히 이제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좀 물어보셔가지고 하나하나 좀 상세하게 좀 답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질문이 이건데요. 구역 지정 전에 초기 재개발이라고 했는데, 초기 재개발이라고 하는 사실은 표현은 없죠. 초기 재개발이 아니라 그냥 빌라입니다. 빌라나 주택을 사는 거겠죠. 비주택 투자를 얘기하는 거고, 이런 거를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이렇게 단기로 해서 N번 이렇게 반복을 하겠다라는 질문을 하신 거거든요. 제가 많은 분들을 이제 상담을 해봤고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이제 결과론적으로 좀 보면 가장 큰 어떤 투자의 실패 사례에 저는 꼽거든요. 구역 지정 전에 이제 빌라를 사서 혹은 뭐 여러 채나 이거를 반복하는 게 자산의 어떤 빠른 증식과는 좀 거리가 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투자의 방향성 자체가 모든 지역이 고루고루 다 오르는 것도 아니고요. 오르는 지역이 극단적으로 좀 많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초양극화죠. 구역 지정 전에 이게 좋지 않은 구역들을 내가 어떤 초기 단계 어떤 신축 빌라를 전세를 끼고 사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비추천드리고 싶고요. 이거를 사놨다가 사실 좀 매도가 안 돼서 좋은 지역으로 또 못 갈아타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그래서 방향성을 좀 좁혀드리고 싶은 거는요, 첫 번째 질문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는 방향성이 아니다 라고 좀 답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그래도 좀 질문이 조금 더 첫 번째보다는 좀 괜찮고 구역도 잘 선정을 하셨거든요. 요즘에 이제 자양동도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성수전략정비구역 바로 옆에 있는 자양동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양 사동 일대 어떤 물건을 좀 찾아보신 것 같습니다. 매매 금액이 십구억 정도 하는 다세대를 보신 거고요. 매매로 검토를 하신 건데, 이건 이제 투자성이 어떻겠느냐라고 이제 여쭤보신 거예요. 개인적으로 이제 한강변 일대잖아요. 사동 일대가요. 굉장히 좋은 구역은 맞는데요. 제가 이제 시세를 좀 보니까 이 다세대가 지분도 크지 않은데 굉장히 가파르게 시세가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투자성 자체가 그렇게 높다라고 제가 평가를 하기는 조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초기 단계에 내가 들어가서 운이 좋게 시세가 많이 오르신 분들은 이제 가지고 계시면 무리가 없는 지역은 맞겠으나, 지금 이제 십구억 정도의 자본을 투입을 해서 들어가기에는 투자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 근거가 되는 거는, 그 시세가 높다라는 얘기는요, 사업의 속도랑 비교했을 때 그러는 거예요. 사업의 속도가 여기가 빠른 구역이 아니거든요. 매우 좀 느린 구역이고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다세대 금액 자체가 거의 이십억에 육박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고요.
투자성을 높이는 게 목적이잖아요. 십 년에서 십오 년 이내 최대 자산인데 롱텀으로 잡긴 했지만 투자라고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돈이라고 하는 거는 특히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돈이 빨리 돌아와야 되거든요. 내가 들어간 돈이 대부분의 돈이 빨리 리턴돼서 다시 돌아와서 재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지역들은 이런 구역들을 보셔야 돼요. 리턴이 될 수 있는 자본들이 이런 거잖아요. 이주비 대출이 나오는데, 그리고 입주가 얼마 안 남아서 전세금 세팅이 가능해서 대부분의 투자금이 다 회수되는 지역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좀 선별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구역 지정 전에 초기 재개발을 들어가서 이렇게 투자하는 것보다, 그리고 자양사동이 마찬가지로 얘가 전세가가 많이 오르는 구역은 아니거든요. 사업의 기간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런 투자보다는 이런 구역을 가시는 게 좋고요. 자양동에도 이런 데가 있거든요. 구역을 딱 집어드리면은 구역이 너무 좁다 보니까, 근데 물건은 많이 없고 가격이 또 급상승할 수 있다 보니까 구역에 대한 것보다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금방 찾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관심이 있으시면 사동 바로 인근입니다. 사업시행 인가가 낮고 매매 금액을 보더라도 대지도 좀 큰 편인데 매매 금액도 한 이십억이 좀 안 되는 그런 구역이 있습니다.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 구역을 찾아보셔가지고 여기를 좀 검토해 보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사동보다는 기간 대비 투자성이 월등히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런 식의 어떤 방향성으로 조금 더 좁혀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세 번째 질문을 하셨는데요. 요번에 이제 재건축 지역이에요. 명수대 현대가 있고요. 한강변이죠. 그리고 중산 시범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마지막에 수서 신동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거 이제 우선순위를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투자성이 가장 높은 지역은 첫 번째 중산 시범이라고 하는 단지죠. 용산의 이촌동의 한강변에 있는 재건축 단지고요. 한강뷰가 나오는 지역이고요. 재건축 사업의 속도도 내고 있는 구역이에요. 나중에 이제 입주권을 받게 됐을 때 한강변 일대 용산에 신축의 아파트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애매한 수준이다 보니까 두 개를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명수대 현대하고요. 수서 신동아를 좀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비록 이제 명수대 현대가 이제 행정구역상 강남권은 아닌데 이게 한강뷰가 가지고 있는 힘이 이제 굉장히 좀 강하고, 게다가 이제 향후에 신축 아파트가 됐을 때 이제 올라가는 상승폭이 월등히 높다 보니까 수서 신동아랑 좀 같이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중산 시범하고 수서 신동아는 이제 강남 그리고 여기는 용산이잖아요. 그리고 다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거주를 해야 될 것이고요. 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형 자체가 이제 굉장히 좁죠. 우리가 한번 실제 임장을 가보고 자녀 계획까지 있다 보니까 실거주가 가능한지를 좀 체크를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 실거주 가능성 여부까지 고려해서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단순하게 투자성으로 봤을 때는 삼 번에 대한 질문 중에서는 중산 시범이 개인적으로는 미래가치가 월등히 높다. 이게 이제 매매 금액 자체를 봤을 때는 지금 십억대 한 초반밖에는 안 하는데요. 향후에 받게 되는 이 토지 불화 금액이 좀 빠져 있으니까 같이 고려하셔서 하셔야 되고요. 우리 자본이 한 이십억 내외까지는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대출까지 포함해서요. 그래서 우리가 중산 시범을 봤을 때도 이제 괜찮아 보인다 라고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질문을 세 개 하셨는데 굉장히 첫 번째는 전문가의 영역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부동산 첫 투자인데 잘못 투자를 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거다 보니까 첫 번째로 좀 배제를 하고, 두 번째는 거주하고 투자를 분리하는 거고요. 요건 이제 거주하고 투자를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자양 사동보다는 자양동 일대에 사업시행 인가가 난 구역이 있으니까 여기를 조금 더 면밀하게 우선시해서 보시는 게 기간 대비 투자성이 더 월등히 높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요. 아니다, 내가 실제 강남권에 그리고 용산권의 아파트를 가봤더니 우리가 거주할 수 있을 것 같다, 비록 좁지만 몸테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중산 시범을 가장 우선시 하셔가지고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